찬송가 이백칠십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칠십 장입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에서 마지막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말씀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아멘. 이 요한계시록 칠 장은 어, 앞선 본문과도 연결이 되는데 어린 양이 이제 여섯째 봉인을 떼어내시고 나서 일곱째 봉인을 떼시기 전에 이 사도 요한이 본 환상에 대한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그 내용이 바로 이 요한계시록 칠 장의 전체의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계속 우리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보고 있는데 이 말씀을 읽어 내려가면서 또 말씀을 들으면서 계속해서 잠시 숨을 돌릴 수도 있고 또 빨리 다음 장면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고 싶은 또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시는 그런 분도 계실 텐데, 우리가 이 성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 자세는 사도 요한이 그랬던 것처럼 예, 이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보여주시는 대로 보기를 원합니다. 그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인위적으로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이 아니라 또한 그대로 본대로 사도 요한이 표현한 대로 그렇게 보고 또 그렇게 그것들을 받아들이는 믿음의 모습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그 마음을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고통할 때가 있죠. 고통을 받을 때도 있고, 남 모르는 근심, 걱정, 고민에 빠져 살아갈 때도 없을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그리고 우리의 영혼이 결국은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가게 돼서 영원히 그분과 함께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은 변함이 없지만, 이 땅에 우리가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한 고통이 있을 수밖에 없고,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고, 고민이 있을 수밖에 없고, 장애물은 피할 수 없는 우리의 과제와도 같이 우리를 때로는 힘들게도 하고, 때로는 흔들어 놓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의 믿음을 더 견고하게 만드는 밑거름이 되어지는 그런 과정이 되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다고 해서 특별히 아무 일 없이 무탈하게 잘 지내기만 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없고, 그리고 늘 고난만 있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도 없을 것입니다. 현실의 어려움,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백성이 믿음의 길을 걸어 나가는 가운데에서 그것을 견뎌낼 수 있는 그 어려움들을, 그 시련들을 잘 이겨낼 수 있는 그 참된 소망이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에 대해서 오늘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은 우리에게 그런 감추어진, 그리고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만 하는 소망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 절 십 절 말씀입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사도 요한은 셀 수 없는 큰 무리를 그의 눈으로 환상 중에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나온 사람들인데 모두 다 흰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좌 앞과 어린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칩니다. 요한은 이 인침받은 사람이 모두 십사만 사천 명이라는 말을 들었지만 이제 그 무리를 실제 눈으로 보니 도저히 그 수를 셀 수가 없을 만큼 훨씬 더 많아 보였습니다. 그들은 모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습니다 하면서 찬양하며 그렇게 그들이 손에 들고 있는 종려 가지를 그렇게 가지를 그렇게 힘껏 흔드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지금 사도 요한이 보는 이 환상 중에 그 큰 무리들을 보았을 때 그 무리들이 하는 행동과 다를 바 없는 그런 찬양의 고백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이 분명히 우리에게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여러 가지 목적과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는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과 찬양을 올려드리게 하기 위해서 주님이 우리를 세워주시고 주님이 우리를 당신의 자녀 삼아주셨다는 그 사실을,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성도라면 마땅히 찬양의 자리에 나아가는 것은 당연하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감사의 찬양의 고백은 빼놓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찬양이 무엇입니까? 찬양은 하늘나라에서 완성되는 하나님의 자녀의 아주 중요한 본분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구원하심이 오직 어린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님께 있음을 믿는 사람들은 그 보좌 앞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도 그렇고요. 마지막 주님 날, 주님 앞에 가서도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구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진실로 믿는 사람은 다른 길을 찾지 않습니다. 오직 우리의 진정한 주인 되신 주님만 찾고 그분만 예배하며 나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고백하기를 원하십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이 네 생활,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아멘으로 시작해서 아멘으로 그렇게 문장이 마무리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천사의 찬송은 아멘으로 시작해서 아멘으로 끝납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멘으로 시작해서 아멘으로 마침표를 찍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져보게 됐습니다. 여러분, 아멘, 아멘. 우리가 말씀을 우리가 늘 많이 듣기도 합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항상 마침표는 무엇으로 끝나게 됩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라는 뜻은 알고 계시지만 한 번 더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진실로 그러합니다. 저는 이 앞에 드렸던 모든 기도가 분명히 그렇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응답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서 그렇게 주님이 해결하여 주실 줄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진실로 저의 마음이 그러합니다. 라는 전적인 주님의, 주님께 대한 우리의 마음의 동의이자 음, 신뢰에 대한 고백이 담겨져 있는 표현이 바로 아멘입니다. 영어로 표현하면 yes, 예 주님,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천사들의 고백과 같이 아멘이신 예수님이 우리 모든 삶과 모든 찬양의 처음과 마지막이 되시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교회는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교회는 찬양하는 공동체입니다. 만약에 찬양이 없다면 교회가 어떻게 될까요? 예. 그 찬양의 고백이 우리의 공동체의 믿음의 고백이 되어질 때 그 교회는 주님이 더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의 모습을 가지게 될 것이고 그 선한 영향력을 발할 수 있게 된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교회를 이루는 모든 저와 여러분들은 아름다운 찬양의 도구라는 사실을 잘 부르고 못 부르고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 마음의 고백을 담아 주님 앞에 한마디 한마디 한 절 한 절씩 올려드리는 우리의 믿음의 소리, 고백의 그 소리가 주님 앞에 전달되어지게 되면 주님은 그 찬양의 소리, 그 아름다운 그 귀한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의 고백이 담겨진 찬양의 고백을 모두 다 기뻐 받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드리는 이 찬양 가운데는 교회를 찬양의 공동체로 바르게 세우는 그런 놀라운 선한 영향력이 있다라는 것. 그래서 매순간 삶의 자리 가운데서 우리가 찬양의 고백을 하는 것, 그 주님을 인정하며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그 믿음의 고백을 찬양에 담아 드리는 것은 그렇게 지속적으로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이어졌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져보게 됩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이 십삼 절의 말씀은 음, 마치 오페라의 한 장면을 보는 것 같, 같습니다. 흰옷 입은 무리와 천사들이 합창한 다음에 장로들 가운데 하나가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어디서 왔는지를 요한, 요한에게 그렇게 물어보는 그런 장면입니다. 요한은 그저 이 오페라와 같은 장면의 구경꾼이 아닙니다. 그 가운데 참여하고 있음을 우리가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향해 오늘 요한처럼 이 구원의 대서사시에 그냥 구경꾼이 아니라 그냥 바라보지 말고 함께 이 상황에, 이 현장 가운데 뛰어들어가고 동참하는 자의 모습에 섰으면 좋겠다라고 우리에게 강력하게 요청하고 바라고 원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이어지는 십사 절에서 그 장로에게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라고 그렇게 대답합니다. 그 장로는 요한에게 이 사람들이 누구인지 일일이 설명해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큰 환난에서 나온 자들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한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보좌에 계신 이와 어린 양을 찬양하는 사람들, 즉 모든 성도들은 이처럼 고난을 피하지 않게 되면 반드시 그렇게 흰옷 입은 그런 큰 무리와 같이 그렇게 정결하게 되고 청결하게 되어져서 주님이 바라고 원하시는 주의 순결한 신부와 같이 그분과 함께하게 되는 그날이 반드시 오게 될 것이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큰 환난을 통과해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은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불편하지만 마땅히 우리가 거쳐야 할 과정이고 그 위에 부어주실 신약성경의 표현에 보면 은혜 위에 은혜로라. 은혜를 받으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차원의 우리가 과정을 지나쳤을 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또 다른 은혜와 감격과 기쁨과 감사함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마지막 때 환난이 클수록 보좌 앞에서 부르는 찬양도 크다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결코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보좌 앞으로 한 걸음 더 담대히 나아가는 그런 삶의 자리가 있기를, 주님을 더 기뻐 즐겨 찾으며 그분을 예배하며 그분을 높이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흰옷을 입은 셀 수 없는 무리는 하나님 보좌 앞에 그렇게 당당하게 서 있습니다. 성전에서 밤낮으로 하나님을 섬깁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을 덮는 장막이 되어 주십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시 주리지도 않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마르지도 않게 된다고 합니다. 해나 그 어떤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않고 그렇게 완벽하게 당신의 백성과 자녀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겠다고 주님은 사도 요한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복이 있는 사람은 보좌 앞에 말씀 가운데로 나오는 자가, 즉 말씀을 사모하여 주의 전에 나오는 사람이, 그 사람이 그 자체로 복이 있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잘 알아듣고 잘 알아듣지 못하고 그리고 그 말씀에 집중하고 집중하지 못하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은혜 받는 자리, 주님이 함께 역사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자리 가운데 들어오는 것만으로도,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내가 함께 참여하여 주님이 나에게 들려주실 그 말씀을 기대하며 사모하며 그렇게 말씀을 듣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그 자체로 복 있는 사람이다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밤낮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 이 말씀은 다르게 얘기하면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그 말씀을 묵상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켜야 할 자리, 우리가 반드시 지키고 놓치지 말아야 할 이런 예배의 자리, 말씀을 듣는 자리, 기도의 자리, 찬양의 자리를 이전보다 더 사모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그렇게 채우시고 선하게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장로의 입에서 감격스러운 주님의 약속이 선포됩니다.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셔서 생명수샘으로 그렇게 인도하실 것이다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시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상상만 해도, 떠올리기만 해도 얼마나 행복하고 기쁠까요? 그런 근심, 걱정, 슬픔의 모든 굴레를 다 정리하시고 웃음나게 하시고 그렇게 눈물을 멈추어 주게 하시는 그 주님의 손길, 얼마나 그 모습만 생각해도 행복하고 기쁘십니까? 보좌 가운데 계신 예수님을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우리가 그 셀 수 없는 무리 가운데 이미 들어있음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목자이신 예수님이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는 그 말씀의 길을 사랑하십니까? 우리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십니까? 이 약속이 오늘 현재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진정한 소망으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그렇게 찾아올 수 있기를, 그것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난 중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덮어주시는 주님의 장막 아래 오늘도 머물고 거하고 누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에게는 참된 소망, 위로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하나님의 구원을 노래하는 겁니다. 앞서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입을 열어 주님을 찬양하는 것만으로 우리는 이미 복 있는 자이고 그 은혜에 참여하는 자인 것입니다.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서 구원의 은혜를 마음껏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함께 거하며 모든 고통과 근심의 굴레에서 해방되어지는 자의 모습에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의 풍성한 위로를 반드시 맛보고 누리는 자의 모습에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소망을 품고 세상과 죄의 유혹을 이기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신 구원을 큰 소리로 찬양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어린 양이 주관하시는 역사의 핵심이 바로 십자가를 통해 이루신 구원임을 확신하는 믿음의 고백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의 크고 놀라운 이름만을 높이며 나아가는 삶의 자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살지만 승리한 하늘 공동체를 바라보며 영적 전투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순결과 승리 그 자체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온전히 바라보고 의지하는 복된 인생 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주님의 약속을 온전히 믿고 늘 하나님을 예배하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옵소서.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을 보내고 또 지나는 한 주간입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을 기대하고 기다리며 인내하면서 소망하는 마음이 서서히 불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안에 만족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심령이 가난한 자 되어 오직 주님 안에서 참된 부요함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지금 당하는 고난이 있을지라도 주님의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믿고 잘 돌파할 수 있는 능력 공급하여 주옵소서. 낙심하고 초라함을 느끼고 그것을 경험하는 모든 순간 속에서도 예수님 안에 머물므로 말미암아 완전함과 충만함을 경험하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주님 한 분만으로 가득 채워진 은혜로만 살아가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